할렐루야. 옆에 분들과 인사 나눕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으신 장면입니다. 예수님의 행하시는 기적들은 몇 가지로 구분되어 줄 수 있는데, 첫 번째는요, 고치시는 기적이죠. 병든 자를 고치시는 기적. 두 번째는요, 귀신을 쫓아내시는 기적. 세 번째는 먹이시는 기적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오병이어, 칠병이어. 네 번째는요, 자연을 평탄하게 하는 기적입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물 위를 걸으시는 장면과 또 배에 앉으, 배에서 주무시다가 바다를 잔잔케 하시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죠. 자연을 평탄하게 하신 주님의 기적이죠. 수많은 기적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기적을 경험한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를 뭐라고 그래요? 우리는요? 간증이라고 그러잖아요. 어떤 사람이 기적을 경험하면 그 기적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간증 잘 들었다고, 은혜가 됐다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그 간증이 내 간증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제가 이런 간증을 경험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본문 말씀을 보면은 베드로가 주님 앞에 요청을 합니다. 나를 명하사. 여러분과 저를 명하사 주님께서 표적과 이적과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도록 하게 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 부탁을 드립니다. 베드로의 삶을 가만히 보면 많은 일이 있었을 거예요. 그 가운데 주님을 부인했던 일도 내리를 떠나지 않으셨, 않아서 닭이 울 때마다 주 앞에 통곡하며 회개했을 것이고요. 또 신앙 고백했던 그 뜨거운 열정이 생각할 때마다, 고백이 나올 때마다 기뻐할 수 있었을 거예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는 고백을 할 때마다. 근데 베드로의 삶 가운데 가장 강력하고 가장 놀라운 사건이 무엇이냐고 저에게 묻는다면 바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사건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른 기적과 다른 표적들은요, 함께 어울려서 다 공유하는 그런 표적이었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할 때 베드로만 떡을 나눠준 것이 아닙니다. 요한도 떡을 나눠주었고 심지어 가룟 유다조차도 같이 떡을 떼어서 나눠주었던 것을 볼 수 있어요. 아이고, 무슨 가룟 유다가 떡을 떼어? 아니에요. 가룟 유다도 예수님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할 때는요, 같이 떡을 나눠주었던 사람입니다. 기적을 경험했던 사람이에요. 간증거리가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본문에 등장하는 물 위를 걷는 장면만큼은 베드로 혼자 경험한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제 삶 속에 이런 혼자 경험하는 주님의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게 경험되지 않으니까요, 두리뭉실하다 보니까 시험에 들어서 가룟유다 같은 사람들이 생길 수가 있는 거예요. 내가 경험한 주님, 내가 체험한 주님이 있으면은요, 흔들리지 않고 승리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과 제게 이런 귀한 은혜를 허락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시고 난 다음에 제자들을 건너편으로 건너가게 만드십니다. 이 베다니에서 게네사렛 지역으로 옮기라고 말씀하셨는데, 건너편으로 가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지역은 가기 위해서는요, 요단강 갈릴리 지역을 잘 알아야 됩니다. 갈릴리 지역이 이렇게 하프 모양으로 되어 있죠. 위에도 요단강이 흐르고요, 아래도 요단강이 흐릅니다. 어쨌든 물을 한번 건너야 되기 때문에 그 어려움을 피하기 위해서 그냥 바다로 가는 것이 편하기 때문에 제자들은 바다를 통해서 건너편으로 가려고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가다 보니까요, 고생 고생 생고생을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밤 제사경에 술이 나타나서 바람이 거슬림으로 물결로 마, 마, 말미암아 고난을 당한다니 밤 사경에 예수께서 저희들에게 찾아오셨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주님이 해질녘에 제자들이 떠나가도록 만드셨는데 금방 도착할 줄 알고 배를 저어 나갔는데 밤새도록 고생한 것입니다. 노를 저었지만 바람에 거슬려서 힘들고 어려웠던 제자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 인생이 그렇다고 저는 생각되어집니다. 나름대로 열심히 노를 저어요. 열심히 인생을 살아요. 그런데 하고 나니까 힘들고 어려운 것 투성이고 인생은 고해라는 말이 저절로 나올 수밖에 없는 우리네 인생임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때 주님이 찾아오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의 인생 가운데도 주님이 찾아오시는 줄 믿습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주님이 찾아오시는 주의 귀한 역사의 길을 간절히 원합니다. 본문 말씀 마태복음 십사 장과 요한복음 육 장 그리고 마가복음 육 장은 동일한 말씀을 다른 각도에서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똑같은 내용입니다. 근데 보는 사람들이 따라서 각자들마다 기록해 놓은 모습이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근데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 저들이 수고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세 군데의 말씀을 보면은 이 베드로가 물 위를 걷는 이 장면, 물에 빠진 이 장면은 오직 베드로의 이야기는 마태에만 기록되어 있어요. 다른 복음서에는 기록되지 않았습니다. 근데 이렇게 기록한 이유를 우리가 잘 알아야 됩니다. 힘들고 어려운 그 순간 주님은 제자들이 고통당한 것을 보셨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주님은 여러분과 제가 어려움 당한 것을 보시고 계시다는 사실을 분명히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곁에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어야 됩니다. 주님이 곁에 계시고 우리의 어려움을 살펴보시는 주님께서 우리의 어려움을 묵과하지 아니하시고 찾아오신다는 사실을 믿으십시오. 주님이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문제, 우리의 고민들을 해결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런 귀한 은혜가 여러분과 제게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오셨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은 너무나 엉뚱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십육 절 말씀을 보니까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유령이라 하거늘. 저 멀리서 희뿌연 것이 오니까 유령이라고 소리 지릅니다. 어디선가 주님이 나를 보고 있다, 주님이 나를 지키신다는 확신이 있으면 두려워하지 않는데 유령이라고 겁에 질린 소리를 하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혹시 우리는 그렇지 않은가요? 주님이 가까이 오셨는데 두려워서 떨어서 주님의 실체를 보지 못하고 유령이라고 헛된 헛것을 보면서 두려워 떨고 있지는 않습니까? 주님은 여러분과 저의 곁에 와 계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곤고한 것을 당하는 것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아니하신다는 사실을 분명히 믿으시길 주의 이름 부탁을 드립니다. 주님께서 오셔서 저들 위해 가까이 오셨습니다. 근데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야, 걱정하지 마, 나야 나 하고 주님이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뭐라고요? 두려워하지 말라고요. 안심해, 나야, 걱정하지 마. 한번 여러분 마음을 두드리면서 한번, 한번 해보세요. 야, 걱정하지 마, 나야 나. 두려워하지 마. 뭐 그렇게 해보세요. 두려움이 밀려오던 그 순간 그 두려움이 떠나가는 줄 믿습니다. 주님이 나라고 신분을 밝히셨습니다. 제자들은 유령이라고 이야기했는데 주님은요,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면서 안심하라고 말씀하시면서 나야 걱정하지 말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왜 자꾸 두려워합니까? 주님의 실체를 못 믿으니까 두려워하는 거예요. 주님이 곁에 계신 것을 못 믿으니까, 주님이 보고 계신 것을 못 믿으니까, 주님의 실상을 못 믿으니까 두려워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 베드로가 놀라운 일을 주 앞에 요청을 합니다. 뭐라고요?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만일 주시거든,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걸어서 오라 하소서. 주님이시거든. 근데 그 앞에 무슨 단어가 붙었어요? 만일이요. 주님 나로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고 말씀한 것이 아닙니다. 뭐라고요? 만일이에요. 주님인지 아닌지 모르지만 그 소리예요. 귀신 들린 아이 아버지가 예수님께 제자들에게 왔을 때 제자들이 그 아이를 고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오셨을 때 예수님께 요청합니다. 하실만 하시거든. 이게 뭐예요? 만일 할 수 있거든이라는 이야기죠.
내 아이를 고쳐달라고 요청했을 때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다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우리는 믿음이 없어서 만이라는 단어를 너무나 잘 사용해요. 아니, 그렇게 고백하는 것이 체질화되어 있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베드로가 이렇게 고백하고 난 다음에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오라 하시니. 자, 베드로가 물 위로 뛰어들었습니다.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몰라요. 한번 여러분에게 물 위로 주님이 오라 하실 때 여러분은 뛰어드실 믿음이 있으십니까? 무모하기 이를 데 없는 그런 것일까요? 주님은 우리에게 이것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여러분과 제가 믿음으로 주 앞에 도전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어느 분이 우리 교회 와갖고 주변 상황을 보더니 목사님, 이거 다 헐어버리고 사 층으로 올리십시오. 그래서 제가 그런 돈이 어디 있느냐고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말랬더니 목사님 웃으면서 아니, 안 목사님 그 믿음 없어요 그래요. 근데 믿음이 없는 걸 어떻게 해요? 그게 쉬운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아, 돈 뭐 기껏해야 한 이십억 있으면 짓는데 놀래지들도 않네요. 이십억이라면. <laughs> 그런데 바다를 걷는 거예요. 이건 인간의 상식을 뛰어넘는 것입니다. 돈이 없으면 어디 가서 빌려다도 은행 빚이라도 빌려다가 어떻게 일을 시작할 수는 있겠죠. 근데 이건 무모하게 이를 데 없는 바다를 걷는 일입니다. 근데 주님이 오라시니까 발걸음을 내디뎌요. 대단한 믿음이에요. 근데 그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져요?
빠져. 바람, 바람을 걸었어요. 바람을 보고 빠져.
삼십, 이 삼십 절 말씀을 보니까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이게 우리의 모습이에요. 그렇죠? 어떤 때는 믿음이 있는 것 같아 보이는데 어떤 때는 믿음이 하나도 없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며 이를 때 믿음이 작은 자요. 작다는 말은 보이지 않다는 그런 의미도 있지만요, 믿음이 아예 숨겨져 있어서 눈에 나타나지 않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믿음이 있다고 그러는데 그 믿음이 보여지지 않는 거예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신앙생활 할 때는요, 믿음이 있는 것 같아 보여요. 근데 어려운 일이 딱 닥치고 나면은요, 믿음이 없어서 믿음이 보여지지 않는 거예요. 그것이 밑바탕 되어서 움직일 수 있는 힘이 생겨지지 않는 것입니다. 마중물이라고 있죠.
믿음의 마중물들이 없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을 부을 수가 없고 그 물을 퍼올릴 수 없는 것입니다. 믿음이 안 보이는 상태에서 어떻게 역사가 나타나고 표적이 나타날 수 있겠어요? 하나님의 능력이 나를 통해서 일어나기를 우리가 소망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의 믿음이 들쭉날쭉 할지라도 주님이 말씀하시기만 하면 그냥 시도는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이고 목사님, 이건 이성적으로 논리적으로 따져서 안 되는 건데요. 왜 자꾸 시도하라고 말씀하십니까? 예, 논리적으로 따져서 안 돼요. 근데 주님이 하신 일은요, 논리적으로 따질 일이 아닙니다. 주님이 이 땅에 내려오신 일이 논리적으로 맞는 일인가요? 아니에요. 만약 죄송합니다. 불경스러운 언어를 써서 제가 주님의 입장이라면요, 싹 없애버리고 다시 만들었을 거예요. 근데 누가 뭐라고 할 이유가 있어요? 아니잖아요. 그런데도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내려오셔서 완악하게 이를 데 없는, 날마다 불평하고 날마다 원망하고 하나님의 마음에 하나도 안 드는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거예요. 주님이 무모하게 이를 데 없는 그 일을 주님의 말씀을 성취하기 위해서 시작하셨습니다. 근데 그 말씀 그 자체이신 주님께서 뭐라고요? 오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과 저를 향해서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믿음의 행동들을 한번 해보라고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과 제가 나를 통해서 그런 표적들이 나타난 바 되어줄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유, 옆에 김 권사님은 이런 표적을 경험했대. 그분이 나 그런 경험한 게 무슨 상관이 있어요? 내가 경험하지 못하면 무슨 소용이 있어요? 아, 이 권사님이 그런 경험했대. 그게 무슨 소용이 있어요? 내가 경험하지 않는데. 여러분과 제가 내가 경험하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믿음으로 표적의 자리로 나아가는, 기적의 자리로 나아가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를 통해서 나타난 바 되어주는 축복을 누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누가 병이 들었어요. 근데 주님이 야, 네가 기도해줘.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이고, 기도 나도 평상시 하지도 못하는데 나한테 무슨 기도를 하라고 말씀하십니까? 그러지 마십시오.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을 통해서 주님은 기적을 일으킬 수 있는 거예요. 주님의 역사가 여러분과 저에게 나타난 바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다른 사람이 아무리 많이 간증거리가 있어서 우리 교회 간증거리가 많은 교회라고 이야기해도 내게 간증거리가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제가 내가 경험되고 내가 체험되어지는 주님의 귀한 기적과 표적을, 능력을 경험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어줄 수 있기를 주의 이름 부탁을 드립니다. 베드로를 향해서 주님이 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믿음을 가지고 움직였습니다. 물론 바다에 빠졌어요. 우리라고 안 빠질 장담을 할 수 없습니다. 어떤 일을 주님이 시키셨을 때 어려움이 반드시 있어요. 근데 그 어려움의 끝에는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이 어떻게 하고 계시다고요? 보고 계시다고요.
주님이 보고 계십니다. 그러면 우리가 죽을 때 그냥 너 물속에 빠져서 죽어라 그러실까요? 너희들은 침례교회니까 아예 물속에 빠져 죽어라 그러실까요? 아니에요. 보고 계신 주님께서 손을 내미셔 끄집어 올리신다는 거예요. 절망하지 마십시오. 낙망하지 마십시오. 비록 물속에 빠지는 순간이 있을지라도 그것에 절망하지 않고 주님이 붙잡아 일으킨다는 확신을 가지고 그냥 나가길 바랍니다. 물론 우리는 육신을 품고 있기 때문에 바람에 요동치는 모습, 파도치는 모습을 보고 두려워 떱니다. 조금 전까지 베드로를 비롯한 모든 제자들, 어부였던 베드로가 더 열심히 해서 바람은 이쪽 방향으로 오니까 배는 저쪽으로 저라, 노를 저쪽으로 저라 그렇게 외치던 베드로였고 열심히 노를 저었었던 베드로였기 때문에 물결이 얼마나 험하고 얼마나 힘든 것인가를 뻔히 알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그 베드로가 물결을 보니까 옛 생각이 난 거예요. 경험이 생각난 거예요. 자기의 상식이 생각난 거예요. 그러니까 물에 빠지는 거예요. 우리 지방의 목사님 가운데 한 분이 해군 상사로 제대하신 분이 계셔요. 그러니까 바다에 파도 치는 것과 높이에 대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성지순례를 갔는데 밧모섬에 들어가는데 밧모섬은요, 그 아무나 들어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늘에 특별한 은혜를 입은 사람들이 들어가요. 날씨가 험하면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 섬은 배를 정박할 수도 없고 여러 가지 힘들거든요. 근데 이분이 가면서 오늘은 파도가 이만큼 치니까 멀미가 심할 겁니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정말 멀미가 오더라고요. 근데 그 소리를 들어서 그런가 파도가 얼마나 치든 그건 모르고 그냥 바다만 구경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그 생각이 나니까요, 나도 모르게 멀미가 튀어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식들은요, 믿음으로 나아가는데 전혀 도움이 안 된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돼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상식들은요, 믿음의 행진들을 하는데 방해거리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믿음의 행진의 방해거리가 되는 내 생각, 내 경험, 내 이성들을 다 내려놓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오직 주의 말씀만 붙잡고 나아가십시오. 주님이 뭐라고 하셨다고요? 오라고요. 오늘 여러분과 저를 향해서 주님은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움직이라고, 하라고, 믿음의 역사를 이루라고 주님이 우리에게 명하시는 줄 믿습니다. 또한 두 번째, 우리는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나도록 우리가 간구해야 될 줄로 압니다. 믿음의 표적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사랑이 드러나야 돼요. 사랑은 허다한 것을 덮는다고 말씀하십니다. 자, 사랑이 뭘까요? 사랑하면 어떡할까요? 그런 생각 해보셨어요? 사랑하면은요, 가장 좋은 거 주는 거예요. 가장 아끼는 거 주는 거예요. 어느 목사님이 선물 하나를 받았습니다. 큰 박스에다가 선물 하나 받았는데 거기에 삐뚤삐뚤하게 글씨를 썼습니다. 목사님 사랑해요. 그리고 그 안에 조그만 선물 하나가 들었습니다. 변신 로봇가 들었어요. 유치원 다니는 아이가 선물한 거예요. 근데 목사님이 그걸 못 버리겠더래요. 그 아이에게서 그 변신 로봇은 가장 소중히 여기는 그런 거였어요. 가장 소중히 여기는 그것 목사님에게 드린 거죠. 여러분이 가장 소중히 여기는 것이 무엇입니까? 자녀일 수도 있고요. 물질일 수도 있어요. 또는 사회적인 지위일 수도 있어요. 다른 사람들과 비교해서 똑똑한 지혜일 수도 있어요. 어느 것이 됐든 그것들을 사랑을 위해서 내놓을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줄 수 있기를 주의 이름 부탁을 드립니다. 남녀가 만나서 결혼하고 나면 여자들이 흔히들 결혼하고 한 사, 오 년 지나고 나면 사랑이 식었다고, 결혼하기 전에는 별도 따다 준다고 그러더니 그렇게 이야기해요. 사랑한다고 고백할 때는 뭐예요? 자기의 가장 것, 귀한 것을 주더니 이제 사랑이 식은 것처럼 보여지니까요, 귀중한 것이 아니라 아주 무시하는 그런 것처럼 느껴지는 것이죠. 여러분과 제가 사랑을 줄 수 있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은요, 통로가 되어야 됩니다. 파이프가 물을 통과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그렇죠? 밖에 수도가 지난 겨울에 얼어서 터졌어요. 잠궈야 되는데 좀 덜 잠궈졌는가 봐요. 그래서 그게 터졌어요. 물을 틀으면요, 거기서 물이 밖으로 새요. 파이프에 아무리 귀중한 것을 넣어놔도요, 셀 수밖에 없죠. 그런데 파이프가 제대로 되어 있으면 그 속에 흐르게 되어 있습니다. 목양실에 저희 집사람이 가끔 가다가 이렇게 음료수를 사다 놔요. 그럼 빨대를 꽂아요. 빨대를 꽂고 제가 마십니다. 그게 뭐가 있을까요? 배지밀이면 뭐를, 뭐가 나와요? 배지밀이요. 주스는 주스가 나오죠. 콜라면 콜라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 통에, 그 파이프에 뭐가 묻어요? 호스에? 빨대에? 먹은 내용물이 묻잖아요. 우리가 사랑의 통로가 되면 우리 속에 뭐가 묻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속에 묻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나는 통로만 되어졌는데 그 통로가 되어진 역할 속에서 사랑이 묻어 있을 수 있음을 우리가 기억해서 하나님, 나도 사랑의 통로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될 줄 압니다. 나를 통해서 사랑이 전달될 수 있게 해달라고, 사랑이 실천될 수 있게 해달라고 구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어줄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지금 시대는 사랑이 없는 시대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이 사랑이 없어서 쩔쩔쩔 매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사랑을 주면요, 사람이 변화할 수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사랑이 없으니까 서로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합니다. 여러분과 저는 그렇게 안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세 번째는요, 하나님의 복이 나를 통해서 나타나기를 기도해야 될 줄로 압니다. 복이 뭘까요? 복. 저는 한마디로 이야기해서 씨라고 생각합니다. 사랑은 씨예요. 복은 씨예요. 그것이 심겨지면 되죠. 자, 사과가 있습니다. 사과가 맛있죠? 안 좋아하시는 분도 계실지 모르지만 사과가 맛있어요. 사과 먹고서 나머지 것들은 어떻게 하는, 합니까? 끄트머리 씨앗들은? 사과를 안 먹어보셔서 모르셔요? 버려요. 그렇죠? 맛있는 과일일수록요, 씨를 더 많이 퍼친다고 그래요. 근데 그 씨를 한꺼번에 많이 못 먹게 한답니다. 왜요? 더 많이 퍼지게 하려고요. 여름철에 참외를 먹죠. 참외 씨가 많잖아요. 참외 씨 많이 먹으면 어떻게 돼요? 탈이 나잖아요. 이게 식물적으로, 식물도요, 이렇게 많이 퍼치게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우리 속에 주의 복음이 있다면은요, 우리 속에 복이 있다면, 우리 속에 생명의 씨앗이 있다면 우리는 자꾸만 퍼쳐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나를 통해서 복이 퍼져나갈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달라고 기도해야 돼요. 나이가 드신 우리 교인들은 다들 이름을 기억할 줄 몰라요. 고재봉이라고 들어보셨어요? 네. 이 사람이 자기 상관이 자기를 너무나 힘들게 하니까 상관을 죽인다고 들어갔다 자기 상관이 아닌 엉뚱한 사람들을 여덟 명이나 죽였어요. 그리고 육군교도소에 갇혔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은혜로 그에게 복음이 들어갔어요. 그리고 그 감옥 안에서 성경을 백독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좀 일찍 알았더라면 내가 이렇게 살인자가 되지 않았을 텐데. 우리 동네에 교회도 있었고 목사님도 있었고 우리 이웃집에도 예수 믿는 사람도 있었는데 왜 나한테 복음을 안 전했는지 모르겠다고 한탄스러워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기는 복음을 전하겠다고 해서 방마다 들어갑니다. 그래서 자기가 있는 방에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예수 믿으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안 믿는다고 그러니까요, 너 이리 와 그러더니 발로 목을 딱 박고서 믿을 거야 안 믿을 거야, 이게 지옥이야, 이것보다 더한 것이 없어 하고서 막 발로 목을 눌러. 예수 믿겠다고 그러면 풀어주고. 그래서 그 방에 전부 다 예수 믿게 만들었대요.
그리고 난 다음에 또 교도관에게 이야기하기를 나를 옮겨달라고. 지금 일 호, 일 기생은 다 수료했으니까 이 기생으로 내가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고. 그래서 그 감옥에서 천팔백 명이 구원받았대요. 육군 교도소에서 그런 일이 없었답니다. 마지막 자기가 죽을, 죽을 때까지도요, 예수 안 믿는 사람 한 사람이 있었대요. 그리고 자기가 보던 성경책을 가지고 달라고 그래서 그걸 품고서 죽으려고 그러는가 보다 했더니 그 사람 있는 그 호실로 가가지고, 야, 나는 천국 가지만 너는 지옥 가. 지옥이 얼마나 무서운지 아니? 그러면서 만약 네가 지옥 가지 않기를 원한다면 이 성경 읽어. 여기에 답이 있어 하고 전해주고 마지막으로 총살을 당해서 죽었다고 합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씨를 뿌린 거예요. 지금 주님 오실 날이 가까웠다고 이야기들을 합니다. 우리도 기도할 때 그렇게 해요. 근데 정말 주님 오실 날이 가까웠다면 우리가 할 일은 무엇입니까? 우리 속에 비록 기적이 안 나타난다 할지라도요, 나를 통해서 사랑이 온전히 전달되지 못할지라도요, 씨는 뿌려야 됩니다. 생명의 씨는 뿌려야 돼요. 영혼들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곳곳에서 너무나 많은 지진과 화산들이 폭발하고 있고요, 굶주리는 사람들이 있고요, 전쟁의 소문들이 끝도 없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때 해야 될 일은요, 우리가 복음을 증거하는 일이에요. 예수님을 증거하는 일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가장 소중한 것을 가지고 있는 귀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과 저는 그리스도 예수를 소유한 사람들입니다. 예수님만 주기만 하면 되는 귀한 사람들입니다. 이것을 전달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줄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베드로가 무모하게 이럴 데 없이 물 위를 걷고 물에 빠지기도 했지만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소리를 듣고 우리도 무모하게라도 복음을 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까지로 증인되라고 말씀하셨다면 우리가 그 명령을 따라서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믿으시라고, 예수님 믿어야 산다고, 하나님의 백성 되어서 천국 가자고 우리가 권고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정말 마지막 때입니다. 할 일이 너무나 많은 이때 우리가 복음의 씨앗을 뿌리고 생명의 씨앗을 뿌리는 우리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속에 하나님의 믿음이 나타나지 않는다면 그것은 안타까운 일입니다. 어떻게 보면 실패자라고 표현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 귀한 일에 주님은 여러분과 저를 쓰시길 원합니다. 믿음이 나타나기를 원하시고요, 사랑이 나타나기를 원하고요, 생명의 씨가 나타나기를 원하시고 계시다는 사실을 기억해서 이 귀한 일에 여러분과 제가 온전히 사용되어주는 축복의 사람들 되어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 가운데 나타나셔서 친히 일하시는 주님을 믿습니다. 힘겹게 노젓는 제자들을 보시고 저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 주님 앞에 제자들이 고백하기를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소이다고 믿음의 고백을 했던 것처럼 저희들 주님의 기적과 표적을 경험하며 주의 사랑을 나를 통해서 나타냄을 통해서 하나님의 귀한 일을 이루기를 원합니다. 사랑 가운데 가장 큰 일이 복음을 증거하는 일이고 생명의 씨를 전달하는 일인 줄 믿습니다. 이 귀한 일에 저희가 온전히 사용되어지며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룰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함께 하심을 믿사옵고 사랑이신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